어, 신년 특새의 주제는 매달리자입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같이 따라할까요? 매달리자. 예, 매달리는 거 매달려야 돼요. 그래서 끝까지 매달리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첫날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이 발버둥 치던 인생, 자기 힘으로 살기를 그렇게 했었던 이 야곱이 드디어 매달리는 인생으로 바뀌게, 바뀌고 난 다음에 본성도 변하고 축복도 받게 되고 하는 그런 놀라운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매달리면서는 끝까지 끝까지 매달리는 그런 야곱의 기도의 모습을 우리는 본 바가 있습니다. 어제는 이 가나안 여인의 기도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 가나안 여인은 더 깊이, 더 깊이, 더 깊이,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깊이, 더 깊이, 더 깊이 들어갔던 그런 기도의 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시험 들 만한 일이 있고 냉대가 있고 뭐 정말 그 어이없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누군지 알았기 때문에 그 확신 속에서 예수님이 누군지 알았기, 그분은 선하시고 사랑이시고 응답하시는 분인지 알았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이 상황이 전부가 아닌 것을 알고 또 주 앞에 더 깊이 깊이 매달렸던 그 여인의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이 기도는 매달리는 것은 끝까지도 필요하고 더 차원이 깊어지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더 차원이 깊어져야 돼요. 잘 매달려야 돼요. 근데 잘 매달리는 것 같은데 변하지 않는다. 그건 주님을 매달린 게 아니라 자기를 매달린 게 자기를. 저 사람 기도 많이 하는데 본성이 안 변해. 변화가 없는 기도는 없어요. 변하지 않는 이유가 딱 있다면 자기 의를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기 의, 보이기 위한 것, 자기 이 열심, 그냥 그냥 하는 것, 이것이지 주님에 대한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기도 오래 했는데 변화되지 않는 사람 보면 여러분 놀라지도 마세요. 그리고 내가 기도 오래 했는데 왜 이렇게, 이렇게 마음이 안 변하나? 왜 이렇게, 그것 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돼요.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주님인지 내 자신인지, 내 기도에 대한 이 의인지 진짜 주님인지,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자꾸 넘어져요. 이런저런 일 왜 넘어지세요? 아, 왜 사람 때문에 넘어지냐고요? 왜 사람 때문에 넘어, 왜 상황 때문에 넘어지냐고요? 이 상황과 사람을 다 주관하시는 주님이 계시고 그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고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에 주시는 주님이 계신데 왜 시험에 넘어지냐고요? 왜 넘어지냐고요? 그것은 기도하는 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주 앞에 매달렸다면 이런저런 것 우리가 다 지나가리라 생각하고 오직 주에게만 포커스 맞춰서 끝까지 붙잡고 더 깊이 붙잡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히스기야를 통해서 이 언제나 매달리는 것, 항상 매달리는 것, 우리가 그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히스기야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매달리는데요. 첫째, 편지를 펴놓고 매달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최근에 편지를 받으신 적이 있습니까? 뭐 연말 연시니까 덕담을 담은 그런 뭐 이메일이나 카드나 뭐 그런 그 소식들을 주고받으신 적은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이 히스기야도 편지를 받았습니다. 편지를 받았는데 이 편지를 펴놓고 이제 그 하나님 옆에 기도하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편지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 읽으셨는데 다시 한번 좀 주의 깊게 볼게요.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부터 보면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십육 절 같이 다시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지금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이 히스기야에게 편지를 보냈잖아요. 그 편지의 내용이 뭐예요? 덕담? 덕담이 아니죠. 비방, 비방. 하나님을 비방하는 그 내용을 가득히 담고 있다라는 그것을 보고 좀 보시옵소서, 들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편지 좀 보세요. 이 편지의 내용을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 하나님 비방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 그 산헤립의 그 편지를 보면요, 어, 이 히스기야를 일단 공격을 해요. 그러면서 간접적으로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이죠, 사실. 이 히스기야를 공격하는데 히스기야는 그것을 자기에 대한 공격으로 끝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까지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산헤립의 편지는요, 자기 자랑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편지인데요. 그 일부를 보면 열왕기하 십구 장 십 절부터 보면 너희는 유다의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믿는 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의 여러 왕이 여러 나라에 행한 바 진멸한 일을 내가 들었나니 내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앗수르의 왕들은 잘났고 히스기야 말 들을 것도 없고 뭐 하나님의 구원 그건 그, 그런 일이 어디냐, 야 내가 내가 우리나라가 다 한다 하면서 자기 나라 자기를 갖다 자랑하는가 하면 그 히스기야를 비난하면서 이 하나님을 이렇게 아, 비난하는 모습이 그 가운데 같이 있는 것이에요.
히스기야는 이것이 기가 막힌 거죠. 여러분들, 이 성도들에게 비난하는 것은 그 성도의 아버지신 하나님을 비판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비난하는 것은요, 그것은 우리에게 비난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하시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기 때문에 우리를 비난하는 일이 있다면, 그런 편지를 받았다면 그것을 펼쳐놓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다니까요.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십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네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참 억울한 편지를 받아요. 기가 막힌 편지를 받아요. 거짓된 편지를 받아요. 모함하는 편지를 받아요. 유혹하는 편지를 받아요. 꼭 글로 쓴 것이 아니지만 무엇인가 내게 도착한 소식들, 예, 그것들이 우리가 그게 편지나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받은 소식들, 내가 받은 어떤 그런 그 일들이, 그게 다 기가 막힌 일들이 얼마나 많으냐고요. 그거 어떡하시겠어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말 한마디 들어도 우리 끙끙 앓잖아요. 힘들어하고 속상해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막 그런 소식을 받게 되면요, 비난하고 유혹하는 것 받게 되면 흔들흔들 되고요. 비난 소리 듣게 되면요, 와, 이거 뭐 내가 이거 뭐, 뭐 하는 건가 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힘들어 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딱 펼쳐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다 펼쳐놓고, 주님, 내가 지금 이런 유혹을 받았습니다. 주님, 내가 이런 비난을 받았습니다. 내가 유혹받아서 넘어질 자가 아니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런 유혹을 하네요, 저 마귀가. 아, 마귀가 나를 갖다 이렇게 나를 갖다 흔들고 있네요. 이렇게 나를 갖다 의심하게 만드네요. 이 펼치라고요. 펼쳐요. 펼쳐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 돼요. 그럼 하나님께서 들으세요. 들으실 뿐만 아니라 이런 일이 있는 것입니다. 답을 주세요. 하나님께서 그 편지했냐? 원수마귀한테 편지 받았어? 내가 원수마귀에게 나도 답을 줘야지. 답장을 주신대요. 이십일 절 보내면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지금 이 히스기야의 편지한 것은 나한테 한 거다. 그래, 편지가 왔어? 편지를 갖다 받아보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우리가 기도할 때 편지를 펼친다니까요. 주님, 이란 일이 있어요. 이렇게 기가 막혀요. 이렇게 나 갖다 막 억압하고 그래요. 나 갖다 위협하고 그래요. 나 이렇게 힘들게 해요. 딱 펼치라니까요. 그럼 주님께서 들으셨다는 것은 뭐냐면 답장을 주겠다는 거예요. 답장을 준다. 왜 건드려? 이거예요. 왜 건드려? 왜 건드려? 이 원수에게 간 답장이 있어요. 왜 건드려? 내 아들이야, 내 딸이야. 왜 건드려?
네가 지금 비난을 해. 네가 조소를 당할 것이다. 내 자녀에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 답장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하셨어요. 자, 들어보세요. 삼십오 절인데요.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히스기야를 괴롭혔던 이 모든 세력, 앗수르 세력들이요, 송장이 송장. 십팔만 오천 명 다 송장이 돼, 송장이. 그러므로 우리 어떤 원수가 지금 다 이게 둘러싼 것이거든요. 이 편지를 받기 전에 둘러싸면서 얼마나 놀리는지 몰라요. 다 둘러싸서 이 예루살렘에서 정말 막 소망이 없는 것 같이 갑갑하고 답답하고 거기다 편지까지 받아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그 편지를 펼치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일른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일렀어요. 하나님, 이렇게 나한테 괴롭히네요. 이렇게 못되게 하네요. 하나님에게 일렀습니다. 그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 편지를 놓고. 근데 주님께서 답장을 주는 거예요. 그래? 왜 건드려? 그리고 나서 다 송장이 되게. 우리가 수많은 원수들의 편지가 있어요. 그 편지들을 놓고 끙끙끙 앓지 마세요. 그 편지 가지고 너무 서럽다고 하지 마세요. 그냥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이런 편지, 이런 상황, 이런 속상함이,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기도하세요. 주께서 뭐라고 하세요? 들으시고 답장하시고 죽여버려요. 아멘. 우리의 원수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들으셨다는 것은 답장을 주는 거예요. 왜 건드려? 답장하고 죽여버려요. 송장이 돼요. 송장이. 우리가 억울하고 기가 막힐 가다 펼치고 기도하면 그 편지를 보낸 그 원수 마귀, 뭐 사람이 보냈습니까? 누가 보냈습니까? 그 배후에 있는 그 마귀가 다 이, 이 조작하는 마귀가 여러 가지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다 유혹하고 위협하고 그런 일들이 있는 것이에요. 그 마귀를 갖다 마귀를 진멸하는 그런 역사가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날아온 편지가 많은데요, 여러분들 그 편지를 펼치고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천구백이십 년 그때에 그 대공황 때죠. 그때에 열심히 열심히 일하던 한 사람, 어, 캐먼스 윌슨이라는 사람이 윌슨이라는 사람이 제재소에서 이제 해고를 당해요. 해고 편지를 받아요. 해고 편지. 그러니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뭐 어렵다 할지라도 난 정말 충성을 다했는데 이 해고 편지는 나한테 마땅하지 않는 것 같아 하면서, 정말 이 해고 편지라는 것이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것도 있잖아요. 자기 자신에 대한 그 참 모멸감도 있고 또 그 가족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미안함도 있고 하는 이런 편지가 있으니 얼마나 낙심됐습니까? 그냥 힘들어하고 힘들어하고 한숨 쉬는 거예요. 그때 그 아내가 얘기합니다. 왜 그러냐고. 내가 이 편지를 받았다고. 너무 힘들다고. 미안하다고. 정말 나, 나는 충성했다고.
잘라도 나 갖다 먼저 자르면 안 되는 건데 나 갖다 이렇게 잘랐다고 이렇게 아내에게 하소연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아내가 말합니다. 여보, 기도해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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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면서 이 해고 편지를 가지고 낙심하고 정말 어떻게 할지 몰라서 그렇게 서러워했던, 분노하고 원망했던 그 순간에 기도해봤습니까? 라는 그 얘기를 듣고 기도하기 시작했더니 그가 길이 생겼어요. 제주도에서 나왔으니까 그 경험을 가지고 이제 건축업을 한 거예요. 이 건축을 하는데 거기서 더 눈이 뜬 것이에요. 이 건축을 하는데 내가 정말 이렇게 그 호텔을 짓고 싶은데 호텔마다 다 이상한 호텔이니까 홀리데이 그런 거룩한 그런 그 호텔을 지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그런 그 건축을 내가 해보자 해서 홀리데이 인 그 창업자가 된 윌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가 받았던 것은 해고 편지예요. 그가 큰 호텔 체인을 갖다 갖게 된 것은 뭐예요? 중간에 기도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어떤 편지를 쥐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떤 것을 쥐었다 할지라도 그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이것이 마지막 결제가 아니에요. 이것이 내 인생의 마지막 도장이 아니에요. 주님이 도장 찍는 거예요. 주님에게 달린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주 앞에 가면 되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원수 마귀들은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나에게 너는 이것이 마지막이야, 넌 이것이 이런 모양이야, 넌 이럴 수밖에 없어, 이리 와, 이렇게 해 하는 모든 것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산헤립이 편지를 보냈을 때 그가 가지고 와서 주님 보시옵소서, 주님 앞에 비방하는 것입니다. 맞지요? 우리를 건드린 것은 하나님의 눈동자를 건드린 거라 했어요. 성도를 건드린 것은 하나님의 눈동자를 건드리는 거예요. 가장 예민한 거예요. 예민한 거예요. 우리가 다 누가 건드려요? 누가 건드려요? 그 편지를 쥐어잡고 우리가 글쎄 우리가 쓰러지지 말고 편지를 가지고 주 앞에 내놔 주님의 놀라운 도우심, 승리, 원수를 송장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히스기야는 원수의 편지를 받았을 때 편지를 펴놓고 기도했습니다. 두 번째, 벽을 향해 매달렸습니다. 원수의 편지를 받고 주 앞에 매달렸습니다. 보세요, 들으세요 했던 그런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그의 생애를 정리하는 그런 통보가 있었습니다. 오늘 읽었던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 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정리하라. 죽을 병에 걸려서 정리하라.
여러분들, 우리가 죽고 정리할 때가 있어요. 그날은 있죠. 죽고 정리, 삶을 정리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사 가더라도 뭐 정리하고 가잖아요. 그냥 뭐 그렇게 갈 수가 없잖아요. 뭔가 정리하고 그 다음 단계로 가는데, 죽음을, 그래서 우리 삶을 갖다가 다 정리하고 그 죽음을 맞고 그 다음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정리하라, 정리해야 돼요. 어, 저는 비교적 많은 사람들의 그 마지막 모습을 어, 듣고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요, 이게 쭉 이제 여태까지 지켜보니까는 이 마지막을 어떻게 사냐면 많은 사람들이 후회해요. 후회를 하더라고요. 아이고, 내가 좀 건강을 잘 챙길 걸. 그걸 많이 후회하더라고요. 건강을 잘 챙길 걸. 아이, 좀 잘해줄 걸. 이런 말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좀 잘해줄 걸. 그런 그 표현을 하는 자들이 있어요. 어떤 자들은 아주 깔끔해요. 아, 유언도 다 해놓고요. 또 후회보다는 뭐 그 마음에 뭐가 있겠죠. 아쉬움이 있겠지만 깔끔하게 해요. 그래서 탁탁탁 뭐 이렇게 나눠주고 나눠주고 이렇게 말할 거 말하면서 깔끔하게 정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주 감사를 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을 갖고 있고, 또 그 가족에게도 감사하고 또 가까운 사람들에게 감사, 감사로 가득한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이기도 합니다. 제가 본 사람 중에서 그렇게 많지 않지만 정말 몸부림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몸부림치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준비 안 된 사람이에요. 그렇게 믿으라도 믿지 않고요. 이 마지막이 다가오니까 그렇게 그날이 올 줄 몰랐나요? 그래서 그 마지막을 준비하는 믿음을 가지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그렇게 갖지 않고 그렇게 고집을 부리다가 이 마지막에 확 하는 거예요. 믿음을 가졌다면 쫙 주 앞에 가는데 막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정리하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너 삶을 정리하라. 죽을 병에 걸린 히스기야에게 삶을 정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요, 하여튼 언젠간 오니까요, 이 삶의 그 마지막 정리할 그 시간에 후회하는, 또 막 몸부림치는, 적어도 뭐 차분하게 정리하는 뭐 이런 차원에서 머물지 말고요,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천국 갈 준비하시고 주님 부르심에 주님 마라나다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이 웰 다행을 잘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히스기야는 이 정리하라는 이야기를 왔어요. 근데 어, 정리? 이 정리도 할 수 있지만 그 정리할 그런 준비가 안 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는 이제 다른 그런 그 길로 갔습니다. 그것은 매어 달리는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 삼 절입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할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아멘.
히스기야는 매어달리, 벽을 향해서 매어달리, 벽을 향해서 매어달리, 쫙 매어달리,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이렇게 매달리는 모습을 통과하면서 매달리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된지 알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에게 십오 년 생명을 연장시켜 주었습니다. 이가 그, 그 죽을 병에 걸렸을 때 마지막을 정리해야 될 그런 상황에 이 정리가 안 된 거예요. 그거 어떡하래요? 정리 안 되고 그냥 가겠냐 이거예요. 그때 할 수 있는 게 뭐냐 이거예요. 정말 죽을 준비해서 우리가 주님 오라시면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정말 이 땅에 좀 남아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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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감당해야 될 그런 일이 있습니까? 살려달라고 해야지요. 주 앞에 매어 달려야지요. 주님, 내가 더 잘 준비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더 준비하겠습니다. 주일 더 잘 감당하겠습니다. 주님 저를 살려주시옵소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옵소서. 벽을 향해서 그렇게 매달리는 것이에요. 이 히스기야의 삶을 보세요. 히스기야는 어떤 상황이든지 매달린 거예요. 그의 삶이 전체가 완벽하진 않았어요. 누구나 그렇듯이 up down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는 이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이 어려운 상황에서 원수들에게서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 편지, 그 이야기를 갖다 펼쳐놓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매달려 기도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 가지 말씀이 있잖아요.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무엇인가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듣고도 이 매달리는 기도로 나가지 않는다는 것은 그 말씀을 제대로 들은 게 아니에요. 그냥 들어도 좋고 안 들어도 좋고, 어 좋은 얘기네, 뭐, 뭐 괜찮은 이야기네, 좀 은혜스럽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으면요 정말 기도해. 여러분들 계속 매달리지 않은 그런 그 말씀을 우리가 이번에 주제라고 말씀도 드렸고 이렇게 선포했는데 매달리셨나요? 어제 그제 매달리셨나요? 매달리는 것이 그렇게 우리 가운데 이론으로 다가오고 또 하나의 그런 이야기로 다가올 뿐이라면, 매달리는 것이 없다면 그것은 무엇이에요? 항상 말씀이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말씀이 적용이. 이 히스기야 말씀을 듣고 매달렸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매달릴 일이 있는 거예요. 기도할 일이 있는 거예요. 내 자신이 변화돼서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면 내가 나가서 전도해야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내가 봉사를 해야지. 그 간절함과 매달림의 그 모습들이 기도와 삶을 통해서 나타나야 하는데, 이 말씀을 듣고도 그런 일이 너무 없는 거예요. 일 년에 한두 번 무슨 말씀을 듣고 조금 변해볼까 해볼까 할 정도지, 수없이 말씀 듣잖아요. 수없이 말씀 듣잖아요. 수없이 말씀 듣잖아요. 목 아파요, 목 아파. 목 아파요, 목 아파. 이렇게 말씀을 듣는데도 여러분들 한 번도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보지 않고, 특별히 매달리는 그런 기도에 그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매달려보지 않고, 한순간도 매달려보지 않고 그냥 이번에도 그냥 지나간다면, 예, 그냥 그냥 이, 이 공기만 진동하는 그런 헛된 잔치가 될 것이에요.
이것이 진정한 말씀의 잔치가 되기 위해서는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을 붙잡고 벽을 향하여 정말 단독자로서 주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매달리면 주께서 거기에 합당한 열매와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변해야 돼요. 지금 이 히스기야는요, 언제나 기도했고 항상 기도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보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렇죠. 근데 거기에 뭐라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이 있어요. 이렇게 신약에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그런 이야기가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전달됐다면, 이 구약에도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는 그 이야기가 사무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누구냐면 기도했던 어머니 한나의 그 아들 아니에요. 사무엘도 기도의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우리 부모들이 기도 잘하면요, 자녀들이 그 뒤를 따라서 기도하는 거예요. 참 이렇게 나오면서 어, 어디가 아빠 엄마 이렇게 하지만요, 기도하러 간단다. 그 기도의 모습이, 아, 기도의 모습이, 그 기도에 대해서 이론을 안 배워도 기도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기도는 저렇게 하는구나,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구나, 저렇게 간절하게 하는구나, 눈물로 하는 것이구나, 저렇게 매달리는 것이구나, 우리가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가르칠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이 사무엘은 어머니 한나를 통해서 그렇게 그 기도를 배웠던 그입니다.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싫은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기도가 싫은 것은 죄예요. 죄. 왜 죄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가 싫은 게 왜 죄인지. 첫째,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훼손하는 죄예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잘 이루어져 가는데 이 관계를 훼손하는 관계 훼손죄입니다. 기도하게 되면 축복이 많은데 축복 거부죄입니다. 이 기도하는 것이 영적인 호흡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기도 안 하면 영적 자살 시도죄예요. 이 기도 안 하니까 어, 영적으로 나는 뭐 죽고 말겠다, 그런 것이에요. 기도 안 하는 것은요, 하나님 없이 나는 살 수 있다는 교만죄입니다. 기도 안 하는 것은 죄예요. 죄, 죄. 죄, 죄, 죄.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는 것이, 축복 없어도 살 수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무슨 관계? 내가 사람, 사람이 좀 바쁘고 인맥이 바쁘고 사업처가 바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 훼손하는 훼손죄, 훼손죄. 심각한 것은 자살. 여러분들, 우리가 그, 이게 사람들 갖다 이야기 들을 때마다 왜 이렇게 목숨을 끊고 그래? 아이고 살지. 왜 그래? 젊은 사람이 왜 그래? 혀차는 일이 많잖아요. 혀차는 일이 우리에게는 없을까요? 그 자살만이 그게 아니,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이 기도하지 않아서 영적 자살을 갖다 시도하는 게 우리가 죽겠다는 거지 뭐예요? 영적 호흡이 없는데 죽겠다는 것이 뭐예요? 죄예요, 죄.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해. 쉬지 말고, 쉬지 말고 기도. 기도가 항상 벽을 향해서 기도하고 편지를 펴놓고 기도하고, 우리가 산에 올라가도 우리 예수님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저 들녘에서도 기도하고 들에서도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풍랑 속에서도 기도하고, 기도가 기도가 있어야 돼요. 아, 어디서나 우리가 기도가 필요한 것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주님의 가르침 아닙니까? 매달리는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슬렁슬렁 하지 말고 간절히 매달리는 그 기도가 있어야 돼요. 그 매달리는 기도하는 그 성도, 그 가정, 그 교회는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부어주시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히스기야의 원수를 다 멸해 주시고 히스기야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가나안 여인에게 네 믿음이 크도다, 그의 딸의 모든 귀신 들린 결박을 풀어주시고 야곱, 홀로 남아있던 그 야곱에게 복을 주시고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 거기서 솟아오르는 그 놀라운 빛의 축복을 주신 그 주님께서 우리가 야곱처럼 매어 달린다면, 가나안 여인처럼 더 더 더 깊이 매어 달린다면, 히스기야처럼 어떤 상황이든지 매어 달린다면 그 매달림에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 응답으로 교회를 부흥시킬 것이며, 그 응답으로 우리의 가정을 형통케 하실 것이며, 그 응답으로 우리 자신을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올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매달리라는 그 말씀을 저를 통해서 주시는 거예요. 그거예요. 설교는 그거예요. 그 확신이 없으면 이 단에 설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아니면 저는 이 단에 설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말씀하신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부족하고 연약하고 허물이 많은 자이지만 적어도 이 강단에서 진리의 말씀을 듣고 외칠 때는 하나님께서 그때 그 시대에 그 사람에게 필요한 말씀을 전하라는 그런 확신이 있어서 전하는 것이고, 여러분도 그 믿음을 가지고 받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매달려야 할 때다. 매달려라. 청년아 매달려라. 성도야 매달려라. 내 자녀야 매달려라. 매달리기만 하면 내가 준비한 것이 있다. 내가 준비한 것이 있단다. 매달려라. 매달릴 것은 너희 몫이고 거기에 원수를 처리하는 것과 복을 주는 것과 생명을 주는 것과 놀라운 응답을 주는 것은 내 몫이다. 매달려라. 주님이 말씀하고 있으니 이 삼 일 동안의 말씀을 받은 자들이여 매달리는 기도의 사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따라합시다. 끝까지 매달리자. 더 깊이 매달리자. 언제나 매달리자. 예, 끝까지 매달리고 더 깊이 매달리고 언제나 매달리자는 것, 이 세 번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옆에 사람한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들려주시고 우리 매달립시다 하면서 우리 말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옆에 사람에게 세 가지입니다. 뭐죠? 세 가지.
끝까지 더 깊이 언제나, 끝까지 더 깊이 언제나. 기도하겠습니다.